체임버 텔이 여기 있는데? 적색 거성이요? 이 새끼 샤에 짜발이었구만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처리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야. <laughs>
따라오지 마세요. 따라오지 마세요. 뒤 오는 거 조심. 뒤 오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코가 어디지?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병신.
예?
아, 눈이 안 보여. 김바다 여기 뒤에 있으면은 공짜 스킨이 나온다는 전설이 있는. 가디언.
야, 헤드를 잘하네. 헤드를 잘하네. <laughs> 앉으니까 헤드가 맞아, 저 새끼 저거. <laughs> 내가 앉으니까 헤드가 맞아.
I'm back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여기 아니었어?
움직이자. 지름길. 기력이 부족해.
너 안 와노?
간다. 클러치. 간다.
오펄에서 한 네온 던지는 거 맞는 거 같은데?
그냥 두 명 다 미드야.
아, 동현이 형 내일 시험 끝나요?
움직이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겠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가자. 조심했어야지. 간다.
아,
지름길이다. 움직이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병신 같은 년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아, 라마 잘하는데.
그니까.
그럼 칭찬하면 약해서.
도망칠 곳은 없다.
응.
약한 여자가.
안녕하세요.
나, 아, 잠깐만요.
나 소바 했었어, 수도할 때도.
스토리에서 상점이 안 나오잖아.
맞네, 나 그. 근데 가격은 알고 있어. 해봐서.
막혀놓고.
오지 마세요.
나무에서 발소리. 아니네? 별로 같다.
나이스.
안돼.
아이, 맛있다.
나 칼빵하러 가고 있어.
안녕하세요.
그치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이상한 곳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.
아, 78.
IP. <laughs> 칼칼칼.
어, 불쌍해. 아이고야.
어, 눈 아파.
어, 스카이님 안녕하세요. 아, 스카이님 안녕하세요. 스카이님.
안 보여 뭐가.
아, 스카이님 안녕하세요.
<laughs>
스카이님 안녕하세요.
시도는 좋았어. 간다.
라스트 여기. 어, 나이스. 그래, 뒤에 셰리프.
설마 이게 진짜 먹힐 줄 알았나?
안녕하세요.
적군이 한 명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와. 와우.
그게 다야?